할렐루야. 오늘도 영상 예배로 각 처소에서 예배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주기도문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아, 나누고자 합니다. 주기도문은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성경에는 마태복음 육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산상수훈의 일부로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외식하는 자같이 하지 말고 중언부언하지 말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고, 누가복음에는 제자 중 한 사람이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받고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기도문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내용이고, 세 번째는 기도의 송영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인간의 필요를 구하는 후반부, 기도의 내용 후반부에 대해서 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의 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용할 양식입니다. 두 번째, 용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요. 세 번째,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용할 양식이란 인간 영혼육의 전인적인 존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을 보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일용할 양식이란 영혼, 육 모두의 오늘의 양식입니다. 육신적인 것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혼적인 것들만 얘기하는 것도 영적인 것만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는 사십 일 기도를 끝내시고 그리고 사탄에게 이제 시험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탄은 세 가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시험이 바로 먹는 것에 대한 시험입니다. 사탄은 얘기합니다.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예수님이 시험을 받을 때마다 언제나 기록되었으되로 대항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 시험을 이겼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은 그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러 가지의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시험입니다. 사십 일 금식 기도라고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떡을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육신의 음식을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육신적인 존재이기도 하니까 떡도 필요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음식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 가지의 시험을 보면은 이제 세 가지, 이제 첫 번째 시험이 이제 물질적인 육신적인 이제 시험이죠. 두 번째 시험은 그렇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사탄이 첫 번째 시험으로 안 되니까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 꼭대기에 아, 올려 보내시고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곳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은 천사가 너를 받을 것 아니냐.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합니다. 기록되었으되 너의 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첫 번째 시험은 물질적인 시험이었다면 두 번째 시험은 이제 명예적인 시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은 이제 거, 가주 산, 성, 아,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천하 만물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어, 만약에 나한테 경배를 하면은 이 모든 것들을 아, 너에게 주겠다. 권력에 대한 시험이겠죠. 그때 똑같이 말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말씀합니다. 기록되었으되 오직 너의 주 하나님만 경배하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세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 시험은 물질적인 시험, 두 번째 시험은 명예에 관한 시험이라 세 번째는 권력에 관한 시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출애굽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 때도 출애굽 이제 십오 장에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이 백성들의 첫 번째 시험은 뭐냐면 마라의 쓴 물에 관한, 물에 관한 육신적인 시험이라는 얘기죠. 십육 장 만나 메추라기의 시험이었고요. 십칠 장은 르비딤 물이고요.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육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육적인 아주 생리적인 욕구가 충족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 다음에 욕구로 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런 시험은 그 메슬로라는 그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메슬로가 욕구 단계설, 오 단계설을 얘기를 했는데 인간의 욕구에는 오 단계가 있다. 첫 번째 단계가 생리적인 욕구고, 두 번째 안전, 세 번째 소속감, 사랑, 그 다음에 존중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그런데 일 단계인 생리적인 욕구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은 이 단계인 안전의 욕구로 올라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 정말로 그 어떤 육신적으로 먹을 물이 없고 마, 뭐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음식이 없는데 그 다음에 무슨 안전을 그러니까 안전을 추구하겠습니까? 무슨 사랑을 받기를 원하겠습니까? 구세군에는 한 손에는 빵, 한 손에는 성경이라는 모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가는 사람, 정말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한테 먹을 것을 주면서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전도의 방법, 어떤 이런 인간의 필요, 욕구를 본질적으로 이제 잘 설명한 귀절이 바로 야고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형제가 정말 먹을 것이 없는데, 마실 물이 없는데 어, 평안하게 가라, 행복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게 과연 그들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먼저 그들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리고 말씀을 증거해야겠다는 아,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어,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뿐, 영도 되고 혼도, 그 모든 양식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용서입니다. 아, 용서는 정말로 <laughs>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영화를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영화의 모든 그 아, 주제들은 이 대부분이 복수입니다. 부모가 억울하게 돌아가셨다거나 정말로 나의 죄랑 관계없이 누군가의 음모에 의해 가지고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거나 자기 자신이 다치거나 하면은 복수의 칼을 갈기 시작하죠. 대부분의 영화의 주제가 그렇죠. 아, 뭐, 심지어 중국 영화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소림사에 갑니까? 소림사에 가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의 자기의 힘으로 안 되니까 소림사에 가서 그 무술을 배우고 나서 그래서 이제 부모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언제 내려옵니까? 더 이상 배울 것이 <laughs> 없을 때 내려오죠. 그리고 부모를 죽였던 원수를 만나서 배웠었던, 그동안 갈고 닦았었던 무술로 아, 그 원수를 갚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원수를 갚은 그 사람의 자녀가 다시 또 소림사로 또 올라가죠. 왜냐하면 자기 부모에 대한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러죠. 이 복수는 계속해서 복수를 낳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건 어떤 영화뿐만 아니라 문학작품 중에서 우리가 햄릿이라는 문학작품을 알고 있습니다. 햄릿이 유학을 갔을 때 자기 아버지가 삼촌에 의해서 살해돼서 삼촌이 왕위에 올라가고 자기 어머니랑 결혼을 하죠. 햄릿이 돌아왔을 때 아무것도 몰랐으나 이게 이제 유령이 돼서 자기 아버지가 자기가 이렇게 죽었으니까 원수를 갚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햄릿이 이제 기회를 틈탑니다. 반드시 자기 삼촌을 제거를 하겠다, 죽이겠다. 기회를 틈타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기회가 와서 칼을 뽑았는데, 그런데 자기의 삼촌이 기도하고 있었던 그런 순간입니다. 그때 나온 게 to be or not to be, that's a question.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근데 햄릿이 거기서 죽이질 않습니다. 왜냐면은, 왜냐면은 만약에 기도하는 자를 죽이면은 육신은 죽을지 모르지만 영혼은 깨끗하게 돼서 천국에 갈까봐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바로 이게 원수를, 원수를 가진 사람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육신만 아니라 영혼까지 복수하기를 원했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복수에 대해서 정말로 아, 익숙하고 이런 영화를 보면은 굉장히 어떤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그런데 용서에 관한 것은 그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 또 이 용서에 관한 영화를 보면은 이 끝이 뭔가가 좀 여운이 남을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오늘 주께서 가르쳐준 주기도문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절만 보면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아, 그, 아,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지 않으면 우리의 죄를, 아, 사함을 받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어, 어, 내가 모든 것들에 어떤 우리가 먼저 해줘야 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죠. 하지만 이 본문의 그 기도문의 어떤, 어, 잘 표현된 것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이 기도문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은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줄까요? 일곱 번까지 하리까? 일곱 번이라고 베드로가 얘기했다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세 번, 일곱 번이라는 건 완벽 숫자인데 정말 일곱까지 해야 됩니까? 이 질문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할지어다. 사백구십 번을 하라는 <laughs> 얘기인데 결국 계속해서 이제 용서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시면서 비유 하나를 들으십니다. 어떤 종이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있었습니다. 일만 달란트. 한 달란트는 어느 정도의 가치냐면은 성인이 십육 년 동안 일을 해야지 한 달란트를 벌 수 있는 그런 가치입니다. 그런데 일만 달란트라는 것은 어떡합니까? 그 십육 년 동안을 만 번을 해야 된다는 거니까.
그렇게 빚을 진 사람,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은 절대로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을 졌다는 얘기죠. 그런데 주인이 이 종에게 그 빚을 탕감해 줍니다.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은혜라는 단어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을 열심히 해서 그렇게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라는 것은 자격 없는 나에게 조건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주인이 조건 없이 용서해주고 탕감해준 것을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주기도문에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이 얘기는 그 전, 전반부에서는 우리가 탕감받을 수 없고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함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그 용서함을 가지고 내 이웃, 그것은 백 데나리온 정도뿐이 안 돼. 그거 어쩌면 그거보다도 못하죠. 일만 달란트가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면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한 성인이 하루에 일당입니다. 하루에. 그러니까 백 일이면 벌 수 있는 그런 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종이 이제 나와서 자기 동료한테 백 데나리온을 빌려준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갚으라고 하니까 동료가 어, 내가 꼭 갚을 테니까 시간을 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종이 용서해주지 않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주인이 듣고 정말로 괘씸하게 생각하고 종을 다시 불러서 감옥에 쳐넣죠. 왜냐하면 자기는 정 갚을 수 없는 그런 어떤 불가능한 숫자에 돈을 빌려서 그것을 탕감받았는데 갚을 수 있는 얼마 되지 않은 것들을 용서해 주지 않은 이 종이 너무 괘씸하게 생각된 거죠. 그래서 다시 불러서 감옥에 넣고, 그리고 마지막 귀절에 쓰시는 말씀이, 비유의 마지막 말씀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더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아버지께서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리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용서를 받았으니 그 용서도 갚을 수 없는 그런 한량없는 용서를 받았으니 그 용서함 받은 그 용서함으로 너에게 빚진 자, 너에게 잘못한 자, 너를 해한 자, 그 사람을 용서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사실 문제는 있습니다. 아니, 자기가 한 일들을 정당화시키고 회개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만약에 잘못했다고 회개하면은 그러면 정말 우리가 용서해 줄 생각이 있을 텐데 전혀 그런 것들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어떻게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이 코로나 사태가 우리한테 여러 가지의 안 좋은 상황들을 참 많이 이렇게 아, 보여줬죠. 그런데 이 사태 가운데서 저 개인적으로 정말 한 가지 크게 깨달은 것은 이 코로나 사태가 있기 전에는 당연하게 여겼었던 것들이 그것들이 당연한 것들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물론 저뿐이 아니라 여러분도 많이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경험을 했을 것이니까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정말 우리가 교회에서 얼마나 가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아, 기도하고 또 그렇게 우리 기다렸습니까? 그래도 다음 주면은 어쩌면 이제 그것이 가능하다니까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 사태로서 그 지난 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었죠. 이 사태가 코로나 사태가 있기 전에 예배 드리는 거 뭐 주일 됐으니까 갈 수가 있는 거고 뭐 당연하게 생각했죠. 또 친구들이랑 만나는 것도 뭐 언제나 만날 수 있었고 놀러 가는 것도 언제나 놀러 갈 수 있었고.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딱 터지면서 일상의 당연한 일들이 너무나 특별한 일들이 됨으로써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이 사태가 있기 전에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깨달았다면 내 옆에 있는 사람, 나와 함께 있는 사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그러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었겠죠. 문제는 그렇습니다. 너무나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자기가 죄를 졌으면서 죄를 갖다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용서받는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해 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구세군의 창립자는 윌리엄 부드입니다. 윌리엄 부드는 야, 십구 세기에 이런 말을 합니다. 이십 세기 최대 위협은 성령 없는 종교요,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회개 없는 용서요, 거듭나는 구원이요, 하나님 없는 정치요, 지옥 없는 천국일 것이다. 여기에서 회개 없는 용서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내가 정말로 잘못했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는데 전혀 그것을 갖다가 자기가 죄를 당연시 여긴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그런 사람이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본회퍼는 이를 값싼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값싼 은혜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가 없는 은혜인데요. 이런 얘기입니다. 영어로 priceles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프라이스라는 건 어떤 값이라는 거고요. less라는 것은 없다는 얘기죠. 이것은 두 가지 방법에서 사용됩니다. 하나는 정말로 가치가 없어서 priceless가 될 거야, 가, 가치가 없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어떤 우리가 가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riceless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것은 이것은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가치를 매길 수가 없는데 이러한 가치를 가치가 없는 priceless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은혜가 그게 바로 값싼 은혜입니다. 은혜가 은혜된 줄로 알고 살아가야 되는데 은혜를 당연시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은혜를 값싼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값싼 은혜는 교회의 치명적인 적입니다. 뭐 예수 믿으면 언제나 구원받을 수 있는데, 뭐 언제나 천국 갈 수 있다는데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너무 당연시 여기면서 살아가는 바로 그런 것들이 값싼 은혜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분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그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는 성전이라는 것, 이것들이 믿어진다는 것, 이 자체가 큰 은혜인 줄 알지, 은혜이지 않, 은혜이지 않습니까? 정말로 이것은 priceless의 은혜인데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값싼 은혜란 얘기죠. 값싼 은혜는 교회의 치명적인 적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시험입니다. 시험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테스트라는 게 있고 tempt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테스트는 이 테스트를 거치고 나면 더 성숙해지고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님 닮아갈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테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험이라는 것은 이것은 유혹이, temptation은 유혹입니다. 이것은 이 temptation을 통해서 사람을 멸망시키고 죽이기 위해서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Temptation에 그 보면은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다. 바로 여기서가 이제 마귀에게 오는 것. 이게 바로 이제 temptation입니다. 시험이라고 위에서의 테스트는 외적인 환경이나 사람이나 뭐 이런 것을 해서 외적인 것을 통해 가지고 오는 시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Temptation은 내적인 욕심에서 출발하는 그런 유혹입니다. 내적인 유혹인데 욕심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이것을 정리하는 것이 제가 이랬습니다. 외적 시련으로 이 그러니까 환란이죠. 로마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환란은 인내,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에까지 이르게 한다. 여기에서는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트라이얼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이런 것들이 외적인 시련이 인내를 만들고 연단이 연단 소망에 이르게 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믿기 때문에 당하는 그런 시련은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도 귀하게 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어떤 외적인 시련, 믿으려고 노력하다가 믿음대로 살라다 보니까 믿음을 전타하다 보니까 당하는 그런 시련은 오히려 우리를 인내로 연단으로 소망에까지 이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temptation이라는 게 있죠. 내 temptation, 내적인 유혹으로 욕심에 끌려 죄를 낳는다고 했습니다. 욕심에 끌려 죄를. 사망에까지 이른다고 했죠. 우리의 어떤 그 유혹에 우리 우리의 욕심 있죠. 우리 욕심에 끌린 겁니다. 우리의 욕심. 음. 결국 이것은 사망에 이른 거죠. 우리가 이거 분명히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죠. 우리가 지금 당하는 것이 테스트라면은 오히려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만약에 temptation이라면 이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 유혹을 받을 때 기록되었으되 바로 이 말씀으로 물리쳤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유혹을 받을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보면 동시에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십오 절까지 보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 시험과 시련은 같이 이제 표현되고 있죠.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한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그런데 그 이제 십삼 절부터 보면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여기선 temptation, 유혹이죠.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 테스트는요, 이걸 통과하고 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하지만 두 번째 temptation은 그런 것을 받을 자기의 욕심으로 했을 때 이것을 하나님께 받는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 시험은 보통 내적인, 내적인 유혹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그 삶의 현장에서 혹시 테스트를 받는 자가 있습니까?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혹시 temptation을 받는 자가 있습니까? 자기의 욕심으로 유혹을 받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셉 있지 않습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할 때 그 현장을 떠납니다. 우리도 유혹을 받을 때, 유혹을 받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아, 우리의 생각으로, 이성으로, 우리의 감성으로 이걸 이겨내야지가 아니라 그 현장을 떠나야 됩니다. 일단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유혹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까지 세 번 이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마지막으로 기도와 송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